그래머TV의 승익쌤입니다. 오늘은 좀 재미난 내용인데요. 많은 학생들이 궁금해요. 이 EBS 강의할 때 입는 쌤 옷이 이게 다 쌤 옷이냐. 그래서 막 어떤 친구들은 그 옷 너무 예쁘다, 좌표를 알려달라 그러는데요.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제 옷들이 아니고요. EBS에 이제 코디 팀이 있어요. 그래서 옷도 이렇게 입혀주시고 보시면은 저기 화장품들도 많이 보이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일단 앉아가지고 앉아볼까요? 앉아가지고 가만히 있으면은 이렇게 이제 화장도 해주시고요. 머리도 지금 다 해주신 거고 옷도 입혀주시고 저 검은 거는 제 옷이고요. <laughs> 이렇게 다 해주시는 거예요. 뭐 되게 감사하죠. 뭐 제가 언제 이렇게 또 뭐 화장을 받아보고 누가 눈썹도 그려주고 막 이렇게 하겠습니까? 다 여러분들이 쌤 강의 들어주고 하기 때문에 이런 고마운 기회가 생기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보통 여기 앉아서 잡니다. 이게 자고 나면은 이렇게 다 돼 있는 <laughs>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되게 전문적인 노력을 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강의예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 그리고 또 이렇게 뭐 수많은 옷들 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강의가 만들어지니까 지금 시간이 밤 11시네요. 밤 11시인데 저는 이제 오늘은 끝났고요. 또 내일 또 와야 되는데 이렇게 강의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부디 EBS 통해서요. 꼭 원하는 목표 달성하시기 바라고요. 우린 강의에서 만날까요? 좀 화장품들 보세요. 이렇게 <laughs> 강의에서 만납시다. 안녕.